국군체육부대 선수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에 청주시청 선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과연 이 국군체육부대 선수들이 이 이한샘 선수의 일반부 남자 개인전 결승 경기에서의 이 좀 아쉬움을 달래줄 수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 상무를 이 꺾은 이 기세를 계속해서 몰아갈지도 지켜보겠습니다.
9점입니다.
네, 자, 배재현 첫 번째 세트 출발했고요. 9점으로 일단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승
네, 표적 심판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9점에 가까이에는 꽂혔는데 한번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영섭 9점입니다. 자, 이제 국군체육부대 선수들의 순서입니다. 8점이 나오면서 자, 정태영 침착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같은 자리 8점을 또 쏘았는데요.
자, 같은 위치에 8점을 쐈습니다. 자, 바람이 다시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승신 선수.
지금 불고 있는데 8점이 나옵니다.
같은 자리 8점 세 발을 똑같이 단차군 형성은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청주시청의 순서입니다. 9점.
네, 9점. 이재승 선수,
이재승 10이 나옵니다. 신영섭 9점입니다.
신영섭 선수. 국군체육부대 선수들은 다음 세트를 위해서 조준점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10점을 쏘았네요.
10입니다. 최재환. 특히나 양궁에서도 이 첫 세트의 이 출발이 중요하잖아요.
네, 단체전이 선수들이 본인의 기량대로 제대로 펼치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10이 나옵니다.
국군체육부대에 TO가 좀 많이 생기면서 선수들이 많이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10이 나오면서 2세트 산뜻하게 시작하고 있는 국군체육부대 선수들, 정태영이 준비하고 있는 모습 침착하게 준비했습니다. 9점. 과연 이번에는 어떨지. 9점이 나옵니다.
9점.
자, 이제 청주시청의 2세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재현 선수 9점.
네, 타임이 좀 긴데요.
자, 시간을 많이 쓰는 이재승인데요. 자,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도 네, 아무래도 많이 긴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10이 나옵니다. 네, 신영섭. 자, 살짝 미소를 보이면서 슈팅을 했는데 9점이 나옵니다.
9점. 각자 한 발씩 남겨두고 있죠.
국군체육부대 최재환 첫 번째 X10. 처음에 세 선수 모두가 8점을 쐈는데 이제 조금 더 0점을 잡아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네, 10점이 나옵니다. 자, 과연 이승신 선수는 어떨지. 2세트 마지막 9점.
9점,
자, 이제 청주시청의 2세트 배재현의 두 번째 슛 9점.
9점,
자, 이번에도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8점입니다.
자, 신영섭은 10점을 쏴도 이번 세트는 패배하게 되는 청주시청 9점. 슛오프 청주시청이 먼저 출발합니다. 긴장되는 상황.
네, 10점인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배재현 10에 걸렸습니다.
네, 밑으로 9점 쏘면 너무 아까운데요.
예. 아, 여기서
8점입니다.
팀의 가장 고참인데요.
9점.
9점을 쏴줍니다. 정태영 10을 쏴줬습니다.
네, 10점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10점을 쏘게 되면은 네, 게임은 끝나는데요.
네. 과연 어떨지.
10점을 쏘았네요.
신영섭, 이승신의 마지막까지 보고 한번 심판진의 판정을 기다리겠습니다. 아, 8점. 이렇게 되면은 심판진의 판정을 기다릴 필요가 없이 승패가 갈리는군요.
10점이네요. 네. 네, 개인전에 이어 단체전까지도 네, 청주시청 배재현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결국 제36회